바깥 돌리기로 풀었습니다. 초구.
이 선수들이 서바이벌에 참여하고 개인전에도 참여하면서 네, 키스 타이밍.
돌아옵니다. 연속 득점 김준태.
차인벨 소리가 들리기 전에 쳐야 된대요. 일단 그게 들리면 좀 심적으로 좀 기분이 리듬이 이상해지거든요, 조금. 그래서 네, 아예 15초 이내에 치려고 노력을 한다고 하는 선수도 있더라고요.
굉장한 변수가 되죠. 바깥 돌리기 다시 득점입니다. 다시 바깥 돌리기 구석으로 하이런 4개.
김준태 선수는 지금 회전력을 충분히 살려서 부드럽게 들어가는 게 가야 됩니다. 회전력이 줄어들면 안 되죠.
부드럽게 갑니다.
네.
돌리기까지 성공하고 있는 김준태 하이런 5개.
공격의 여지가 컸으니까요. 그렇지만. 네,
꺼내왔고 키스로 인한 득점입니다.
네.
박수영 선수 행운의 득점 나왔어요. 김준태 강하게 돌아와서 득점입니다.
횡단을 쳤을 때 확률이 더 있지 않느냐 볼 수도 있는데 저렇게 떠 있을 때는 횡단을 치면 좋지 않아요. 놓칠지언정 힘을 조절을 통해서 이런 더블 쿠션을 치는 게 정석적인 플레이죠.
네. 휘 몰아쳐 짧아요.
네.
세트 포인트. 아, 지금 눈앞에 놓고 지금 다시 물러납니다. 김준태.
쉬운 라인은 아닌데요. 비껴치기를 침으로써 득점을 시도하고 득점이 되지 않았을 때 디펜스까지 시도할 수 있습니다. 지금 비껴치기 공격이 들어갔던 건 아니고요. 걸어치기 대회전이 들어갔습니다. 정말 강력한 공격이 들어갔는데요. 이게 맞아주면
올라오면 세트 포인트예요.
야, 이런 또 깜짝 놀랄 만한,
야, 이거는 진짜 김준태 선수로서는 야, 그렇죠.
야, 완전히 허를 맞은, 야, 공격입니다.
김준태 세트를 지금 가져올 수 있는 박수영입니다.
박수영 선수 실력으로 빠지기 힘든 공이죠.
세트가 끝납니다. 박수영이 김준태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네.
자, 넣어치기 들어가죠.
One bank 넣어치기 성공입니다. 김준태. 바로 수긍을 했습니다.
네, 수공하면서 들어갑니다.
김준태.
김준태 선수 보통 정확한
자신감은 전혀 사라지지 않고 있는 김준태 선수입니다.
눈빛의 힘은 대신 조금 더 들어간 것 같습니다.
연속 득점. 바깥 돌리기 직접. 하이 런 3개. 다시 바깥 돌리기. 하이 런 4개.
회전을 많이 써야 됩니다. 생각보다 짧아지기 때문에요. 리버스 엔드까지 동시에 노리면서 들어가는 공격이죠.
직접.
끝까지 보내면 충분합니다.
옆돌리기 대회전까지 하이 런 6개입니다. 네. 얇은 두께 이후에 이적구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네.
성공. 세트 포인트.
자, 리버스가 김준태 선수의 실력에는 어려워 보이지 않습니다. 네.
샌드 풀려요.
<laughs>
자, 눈앞에서 다시 놓치고 말았어요.
자, 여기서 2차 키스는
자, 바로 직전 키스에 가로막혔고 이번엔 키스를 피했습니다.
사라지고요. 네.
안으로 돌리기 대회전 성공입니다. 박수영.
짧아지지 않게 하려고 노력을 했죠. 1조굴 키스를.
부드럽게 옆돌리기.
예, 오른쪽으로 빼야 되기 때문에.
잃었던 세트를 되찾아오는 김준태입니다.
네.
세트 스코어 1대1 됩니다. 정확합니다.
수구의 스핀이 최대한으로 증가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끌면 안 되죠, 대신. 네.
맞았어요. 계속 갑니다. 하이 런 3개.
지금은 조금이라도 밀리면 안 되죠. 완전히 뒤로 왔다 가야 됩니다.
자, 끌어서 붙였습니다.
네.
하이 런 4개. 하이 런 4개가 쏟아져 나왔고요.
자연스럽게 살짝만 밀리는 흐름을 가만 제어하지 말고 놔두면 되죠. 네.
직접 이렇게 끝냅니다. 3세트는 지키는 김준태 선수. 세트 스코어 2대1이 됐습니다.
자, 걸어치기. 자, 걸어서 라인 괜찮아요. 여기서 회전이 많이, 여기서 이제 좀 빠지거든요. 여기서는.
다시 불러드립니다.
네.
성공입니다.
1세트를 빼앗겼지만 2, 3세트를 연달아 가져왔습니다. 김준태.
2점.
기량들이 늘면서 네, 엄청나게 많아졌고,
빈도도 좀 많아진 것 같아요.
3점.
하이런 3개입니다.
자, 한계각을 또 치죠. 네, 선수들은 도톰하게 치면서도 끝까지 도저히 투쿠션으로 맞아서 조금 더 어려워 보이지만, 자, 이 앞전에 최성훈 선수는 two bank shot을 선택했거든요. <laughs> 이렇게 치네요. 네. <laughs> 예.
김준태는 다른 선택으로 또 다른 득점을 만듭니다.
네. 아니, 김준태 선수는 네.
세트 포인트에서 왼손으로 끝내버렸습니다.
아, 정말.
김준태 선수가 이 4세트를 휘몰아쳤습니다. 박수영 선수의 초구로 시작한 세트인데 세트 스코어 3대1이 됩니다. 경고음과 함께 가는데 득점!
자, 괜찮아요. 예, 제일 좋은 확률을 보였습니다. 야, 포쿠션으로 네.
지났고요. 토를 댔고 하이런 4개.
자, 일적구를 살짝 먼저 보내고 자연스럽게 내려오는 모습.
직접 갑니다. 세트 포인트.
네. 변화를 가져가는 공격을 선택했어요. 예민한 공을 정말 잘 쳤습니다.
예.
네, 정말 잘 쳤어요.
돌리기 대회전
네.
끝까지 가서 성공입니다.
네.
5세트를 가져오는 박수영입니다.
자, 김준태 선수 지금 같은 라인이 안 나오죠. 완전히 길게 들어가야 되죠.
3뱅크
네.
성공.
위험했어요.
<laughs> 끝까지 겨냥을 해야 되니까.
네. 미세 조정을 한 3, 4초 더 해야 된다고요.
다시 박수영 대회전으로
아, 네.
가는데 성공입니다.
라인 멋져요. 속도만 살짝만 살려야죠.
갑니다. one bank 공격 성공입니다. 바깥 돌리기 대회전 갑니다.
자, 회전력이 살아있어야 되는데 죽으면 안 되는데요. 몸을 쓰고 있죠, 박수영 선수가. 까지 네.
갑니다. 들어갑니다.
바깥 돌리기 들어갈 것인지. 야, 안으로 돌리기를 결국 치네요.
안으로 돌리기
두께를 두껍게 맞춰서. 네.
내려옵니다.
3점.
하이런 3개.
그렇지 않고 앞돌리기를 부드럽게 치는 모습이 너무 안정적이네요.
조금 길게 8이닝.
자, 대전 너무 좋은 공이죠. 도저히 놓치기 힘든 공. 얇게만 들어가면 빠질 데가 없는 공인데요.
갑니다. 1적구를 지나 2적구까지 도달합니다.
네.
이번엔 힘을 실어 돌리기 성공입니다.
네.
아, 해냈어요.
네.
아, 그 어려움에 흔들리지 않았던 김준태 해결을 합니다.
경기
이렇게 또 풀어냈고요. 그리고 뱅크샷까지
이제 보이네. 어려운 순간에 <laughs>
갑니다.
참
이 점수는 매치 포인트가 됐어요. 순식간에 매치 포인트입니다. 김준태.
두껍게 맞추면 밀릴 여지가 있거든요. 밀림을 제어해야 돼요. 제어해야 돼요. 이걸,
그 제어는 오늘 경기를 끝내버리는 득점으로 갑니다.
야, 이거는.
김준태가 막판 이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5개 하이런, 경기를 끝내버립니다. 이렇게.